이번엔 길이 좀 바뀌었어요. 길 모르는 분들 바로 빼세요 그냥.
길 모르는 분들 앞분 따라가요.
회복키, 회복키 누가 드실 거예요?
아, 들린다.
회복키 드세요, 회복키.
아, 길 모르시는 분들 앞분 따라가세요.
캐논 제 거.
앞분.
캐논 내 거임.
회복키 드세요. 아, 내가 먹어야 되나?
캐논 저 주세요.
에휴,
아이템은 쓰실 줄 아시는 분만 좀 써줘요.
없네.
구멍 뚫렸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니, 지, 먼저 가시면 진행을 좀 해요, 진행을.
바이든 뚫림.
어? 맨 마지막 분은 좀비 견제 좀 해줘요.
어딨어요?
뒤에 좀 늦게 오는 사람 좀 옹호해줘요, 좀, 예.
캐논 먹었어요.
네, 푸시 없대요.
저 캐논
캐논 있어.
어, 막아요, 막아요.
못하니까. 저 잠깐만요. 저 캐논 못하니까 누가 내 거죠.
저 주세요, 저, 저 주세요, 저.
먹어줘요.
저 주세요.
어, 잠깐만요.
여기, 여기. 저 주세요, 저. 저 주세요.
일단 막아요, 막아요, 막아요.
선생님께 가서.
캐논 저 주세요.
네, 캐논 지금 드립니다.
들어와요!
오케이.
아, 우와, 저도.
들어와!
아, <laughs>
일로 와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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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들어와요.
빼버려요.
들어와요. 좀비 태되는데.
나이스.
야.
와, 나이스.
자, 뒤로 뺍시다. 뒤 빼요. 글로 가지 마요, 글로 가지 마요, 그걸로 가지 마요. 빨간색 가지 마요. 가지 말라고요. 여기 가지 말라고요. 절로 가요.
가면 죽어요. 빼요.
좀비 옵니다. 막아줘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빼세요, 빼세요. 파란색 닫지 마요. 파란색 다 하면 안 돼요. 잘 점프해요.
좀비요.
잘 점프하면 돼요. 점프 잘해요. 빼요, 빨리 빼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바나나 한번.
뒤준비, 뒤준비.
견제, 견제, 견제.
옹호해줘요, 옹호해줘요, 옹호해요.
뒤로 와요, 뒤로. 뒤로 오세요.
위에 있는 분들 옹호해줘요. 아래 분들 올라와세요.
빼요. 여기 막아요, 여기.
아니, 여기 내 거임, 가셈.
안 막아요.
됐어요.
한 번 더 막아요.
삼십삼 초.
계속 쏴요, 계속 쏴요, 계속 쏴요.
진행했어요.
진행했어요.
계속 쏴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빨리 빼요.
뒤로 빼요!
자, 빼고 힐 써요.
뒤로 빼요!
뒤로 빼요, 뒤로 빼, 뒤로 빼.
나고대기 싫으면 뒤로 빼요.
도연식. 점프해요.
힐 써요, 제발.
힐 쓸게요. 씨.
아, 나 보스 진짜.
제이가다, 떠라, 아.
여러분, 우리 다 같이 보스를 응원합시다.
아, 이놈이 나한테 웬 쏘졌나?
이마
보스 화이팅!
I got you, honey. 안 쏠게요.
노래 부르지 마요.
따라오지 마요. 수탄 대기.
갑시다, 갑시다.
수탄 대기. 아. 수탄. 계속 던져요.
우버 쓰다가 올킬라면 님이 책임지는 거?
어우, 지대.
야, 팔백 원 벌었다. 갖고 와야.
열심히 잡고 오세요.
이리 갖고 와. 이리 갖고 와.
자, 갑시다.
아, 팔백 원 내가 벌 건데.
님들, 우버에 빨리 죽고, 관전 갑시다, 관전.
어, 아, 아.
관전 가요.
오 번 나이스.
자, 얼른 타세요,
아.
관전, 관전.
얼른.
죽을걸.
타세요, 얼른.
허리요, 허리요.
아이호.
Follow me.
진행이 이랬나?
Come on. Come on, follow me.
우버님이 마이너스 백 점 안 먹게 해주셨네요.
곧 이동합니다.
실패합니다. 안 돼.
어?
와이짜이찌.
안 돼.
준비.
자, 마음껏 쏘세요. 마음껏 쏘세요.
아하, 이거는.
즐기세요.
끝.
한번 떨어짐.
어, 뭐지?
끝.